안녕하세요. 어떤 구독자님께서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듣고 싶다고 말씀하셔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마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사람 심리만 공부하게 되는 게 아니었어요. 사람을 알게 되고 나면 사람들이 운용하는 모든 것들에 관심이 생깁니다. 사회의 제도를 운영하는 것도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돈을 움직이는 것도 사람이고, 모든 것들이 부수적인 것이고 그것의 주체 역할을 하는 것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사람이 만들어 놓은 사회제도, 사람이 이끌어온 역사, 사람이 해하고 있는 예술, 사람이 행하는 정책, 정치, 그 다음에 경제, 문화, 그리고 돈, 이런 것들에 관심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운용할 때 그 사람은 어떠한 마음으로 이것을 운용할까? 어떠한 심리로 이것을 하고 있을까? 이렇게 보게 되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돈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더라고요. 저도 요즘 경제 공부한다고 정말 재미있는데요. 돈에 대한 마음을 정화하기 위해서는 돈에 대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해봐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돈을 내가 애써서 벌어보는 경험들을 무의식 정화를 하면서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됐어요. 처음에 이제 전자책을 제가 썼을 때 그때 돈을 벌어보는 경험을 함께 했거든요. 너무 신기했어요. 내가 이렇게 돈에 탐심이 많은지, 돈을 너무 사랑하고 돈을 갖고 싶어하는 사람인지 몰랐어요. 돈에 대해서 크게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했고 결핍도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전자책을 쓰고 나서 너무 많이 팔렸으면 좋겠다. 진짜 대히트를 쳤으면 좋겠다. 돈에 대한 집착이 엄청 올라오는 거예요. 휴대폰 알람을 해놓고 언제 이게 팔리나, 왜 팔리지 않냐 이런 거에 집착을 어마어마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알게 되죠. 아, 내가 <laughs> 돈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돈을 진짜 많이 밝히는구나. 이런 걸 알게 됐어요. 첫 번째, 내 안에 돈에 대한 엄청난 욕망이 있는 거를 알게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거는 손해를 볼 수 있어야 돼요. 배송을 많이 시키잖아요. 배송을 하다 보면 이렇게 복불복에 어떤 것은 내 마음에 드는 걸 시킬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아닐 때도 있고, 이럴 때 왜 반품을 하게 되면 배송비가 되게 아깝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하다 보면 이건 내 잘못이 아닌데 나의 귀책인 것처럼 해서 배송비를 또 내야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어, 그럴 때 그 돈 버는 그 사람들은 엄청 돈이 많으니까 이렇게 배송비 조금 손해봐도 괜찮지 않아? 너희들이 배송비 다 내라. 막 이런 식으로 내 마음이 작동하는 걸 보고, 그 사람이 돈이 아무리 많던 적던 간에 내가 이렇게 물건을 반품함으로써 기분 나쁠 거예요. 그럼 배송비까지 내주고 싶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내가 감당해야 될 것은 감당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을 또 받아들여야 되더라고요. 손해볼 수 있어야 돼요. 돈 백 원, 이백 원에 엄청 기분이 나빠지거나 뺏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내려놓아야 돼요. 내가 진짜 하나라도 손해보기 싫어하는 마음이 있구나, 이걸 또 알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돈에 대해 강한 욕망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두 번째는 내가 이거 절대로 뺏기지 않겠어, 하나도 손해보지 않겠어, 나만 이득을 취하겠어 하는 이런 마음을 봐야 된다. 그러고 나서는 상대도 똑같단 말이에요. 이득을 취하고 싶지 손해보고 싶지 않구나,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돈은 많이 이렇게 손해를 보고 그것이 나한테 아픔으로 작용하지 않아야 돼요. 돈을 잃는 것이 많이 아픔이 되지 않을 만큼 내가 괜찮아야 되거든요. 보통 사기를 당하거나 돈에 대해 아픔을 크게 빼앗기는 느낌을 느껴보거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 이 손해보는 아픔을 내가 거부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실 창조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왜 스키를 타러 갔을 때도 넘어뜨려서 일어나는 것부터 시작하잖아요. 돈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손해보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모든 것이 손해에서 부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주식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laughs> 돈을 벌어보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주식을 하면서 또 알게 된 마음이 있었어요. 주식을 할 때 여러분 돈을 잃는 것은 보통 크게 얻겠다, 크게 뺏겠다는 마음을 들고 있으면 급하게 사게 됩니다. 쭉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지를 못해요. 어, 내가 빨리 빨리 이거 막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진짜 기회인데 이러면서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보지 못하고 내 마음에 빠져서 이렇게 크게 베팅을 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뭐 유튜브에서 이타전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런 얘기를 들고 내가 이거 이거 여기 투자하면 많이 벌겠지? 엄청 많이 벌 수 있을 거야 이러면서 어, 크게 뺏으려고 베팅을 크게 하면 그 사람들이 아직도 물려있죠. 주식을 할 때나 이런 걸 할 때 내가 크게 쉽게 돈을 벌고 싶어 하지는 않은지, 내 욕망의 크기 때문에 정도가 아니고 바른 방법이 아니고 너무 빼앗는 방법으로 한탕주의로 이 내 욕심으로 크게 투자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주식을 살 때 작게 벌겠어, 작게 벌겠어 이런 생각으로 주식을 조금씩 사고 조금씩 사고 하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는 단기로 이렇게 재미가 들더라고요. 조금 사서 조금 올랐을 때 팔고, 한 십 퍼센트만 올라도 팔고, 또는 뭐 돈이 오십만 원, 백만 원만 오르면 팔고, 이런 기준으로 연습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뺏지 않겠어. 많이 뺏겠어 할 때 분명히 많이 뺏기는 현실이 일어나니까 나 조금만 벌겠어? 조금만 벌고 빠져야지 이러면서 번 것에 어, 행복해하고 이런 식으로 마음을 조정할 수 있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순간적인 쾌락에 지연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장기 투자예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없잖아요. 크게 많이 벌겠어, 크게 뭐 뺏기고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내 쾌락을 숙련하는 거예요. 나중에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그 지루함을 견디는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벌려서 이렇게 굴려가는 거죠. 근데 이것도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우리는 빨리빨리 이렇게 뭔가를 얻고 싶어 하잖아요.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거시적인 경제 흐름, 경제에 대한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던져주는 미끼나 <laughs> 그런 지식들을 얻어서 내가 쉽게 이렇게 주식으로 벌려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은 스스로 많은 것을 공부하고 스스로 돈의 흐름을 다 안 다음에 예측한 사람들이 돈을 벌잖아요. 막차 탄 사람 말고 그 선두주자들이 돈을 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꾸준히 노력을 해서 이런 경기에 돌아가는 흐름과 그걸 알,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주식도 어느 정도 경험을 해보고 뭐 몇 년을 지나서 오 년, 십 년은 쭉 봤을 때 우리가 아, 경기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이렇게 돌아간다는 걸 알 때, 즉 돈과 과학, 기술, 산업은 함께 묶여서 돌아가니까 이 사회 전반에 대한 모든 지식들을 알 때 결국엔 부자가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저한테 또 질문하실 거예요. 그럼 가이더님, 지금을 고통스러워도 되나요? 미래가 행복하기 위해서 지금을 희생하는 거는 되나요? 그거는 항상 안 되죠. 중도를 유지해야 돼요. 지금도 행복하지만 장기적인 행복을 위해서 조금씩 미뤄두는 거. 지금도 기본적인 행복감은 채우되 미래의 행복에 조금씩 나눠 놓는 거죠. 지금의 흥청망청의 행복, 지금 바짝 행복하고 이거 말고 오랫도록 지속될 수 있도록 이렇게 분할해 놓는 거예요. 너무 행복하지만 조금 더 그 행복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시는 거를 어, 마음으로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마음의 능력이 쌓일 때 결국에는 돈도 벌게 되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 공부하는데 막 돈까지 써가면서 하시는 것이 힘드실까봐 쇼츠 상담이나 이런 것도 카페에 가입하시는 분에 한해서 이렇게 열어두기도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시다면 이렇게 질문을 주시면 제가 쇼츠로 상담도 이렇게 해드리니까 잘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또 마음 공부 스스로 하신다고 고생하셨고, 내년에도 꾸준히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의 괴로움에 있어서 벗어나는 그런 새로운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